오늘은 제가 베이블레이드랑 정말 상관이 없는 프레디 상황극을 할 건데요. 자, 이게 다 짝퉁이죠. 자, 다 옛날에 가지고 있는 건데. 게다가 이거 프레디 피자 가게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시작하긴 조금 어색해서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맨날 이 방송을 찍고 싶은데 이걸 하면 너무 부끄럽다고 할 것 같아서 안 찍었습니다. 치카, 아이, 또 때려줘. 치카, 보니, 이거 왜 이렇게 잘 떨어지는 거지? 자, 프레디 여기 귀 한쪽 없어졌어요. 자, 여기에 폭시. 골프는 어디 있을까요? 자, 골프는 여기 있죠. 자, 경비원은 저기에 처박혀 있죠. 경비원 찾았습니다. 경비실은 어디 갈까요? 아이, 경비실은 어디로 할까요? 어디로 할까요? 모르겠습니다. 창 여기로 정하죠. 시작. 안녕, 나는 프레디 피자 가게에서 알바하는 경비원이라고 해. 오늘도 저 귀찮은 프레디를 감시하면서 5일 밤을 보낼 거야.
삼성화재
오늘이 1일차야.
뉴 행복한 파트너
어제 들어왔거든. 자, CCTV 봐야지.
본인 피해 보장, 화재사고 시 1억 원 한도, 가재 화재 손해 5천만 원 한도, 붕괴 침강 사태 손해 1억 5천만 원 한도 실손 비례보상, 조난사고 시에도 연기가재 500만 원 한도, 일반가재 1,500만 원 한도 실손 비례보상해드립니다.
자, 다른
다른 집 화재 보험 배상 책임 5억 원 한도 실손 비례보상, 화재 폭발 사고로 타인에게 법률상 배상 책임 발생 및 벌금형 확정 시에 2천만 원 한도 실손 비례보상해드립니다.
것도 만들도록 하죠. 상극하다가 다시 중단됐네요. 야, 이런 거랑
사람이 다쳐도 보장, 화재 대인 부상 2천만 원 한도, 화재 대인 사망 및 후유장애 1억 원 한도 실손 비례보상, 화재 및 붕괴 등의 상해 사망 및 80% 이상 고도 후유장애 발생 시에도 일주금 1억, 상해 사망 80% 이상 고도 후유장애 시에도 7천만 원 보상, 20년간 20년 만기 향후 1급 아파트 100제곱미터 남는 통까지 월 10,000원.
쓰레기 같은 거 만듭시다. 이런 곳. 벌써 1시네. 그렇다면 누가 움직일 때가 된 것 같은데. 헉, 보니가 움직였잖아. 보니가 어디 있지?
어, 보니 저기 있다. 이 시간이 많이 가네.
예시된 금액은
자, 다시 해볼까?
청약일로부터 30일 안으로 보험증권 청약 처리가 가능합니다.
어, 보니가 어디 갔지?
청약 등록 시 약관 후 청약 두 번 전달 및 설명 의무 불이행 시 계약 성립일로부터 3개월 이내 계약 가능합니다. 보험자가 직업, 직무 또는 공연을 목적으로 전문
어, 바로 앞에, 바로 옆에 있는 것 같아. 문 닫아야지.
다른 보험 인수 거래 또는 보험료 인상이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문이.
가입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보험 상품의 정산 가격은 최대 3만 원.
내가 하는 건가? 어, 갔다. 본인은, 어, 벌써 2시야? 어, 치카가 사라졌어. 어, 치카도 여기 있어. 어, 본인은 어디 갔지? 치, 아, 무서다. 깜짝이야. 자, 다시 볼까? 뭐야, 얘 나 왜 보고 있어? 프레디가 왜 나를 보고 있는 거지? 잠깐만. 치코 어딨냐? 야! 으아! Game over. 다음 시간에서 계속.